아니, 차가 좋아서 뭐 무슨 <laughs> 딱히 무슨 할 말이 없어. 여러분, 오늘은 audi Q5 모델 시승기 간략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해주는 영업사원은 audi 송파지점의 정상찬 주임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audi에서 야심차게 또 내놓은 우리 에스유브이. 시내 도로라 가지고 고속으로 밟는 거는 조금 제한이 있기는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양해를 해주시고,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엄청 빡빡하지는 않네, 느낌이.
어, 약간 브레이크 audi 차량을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 좀 깊이 눌러야 된다 이런 느낌이 좀 있으신가 봐요.
음. 어, 어.
그러니까 좀 비엠 차량 같은 경우로 좀 비교하자면 비엠더블유 차량은 조금만 밟아도 브레이크가 좀 작동을 하는 느낌이고, 어, audi 차량은 그거보다 조금 더 깊숙하게 눌러줘야 브레이크가 먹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음. 맞아. 음. 음. 요건 이제 제조사마다 약간 세팅을 다르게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또 타시다 보면은 아마 적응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맞아요.
오토 홀드 기본적으로 적용이 돼 있어서요. 브레이크에서 브레이크 밟고 정지한 상태에서 발을 떼면 그대로 차는 정지해 있어요. 앞서 설명을 그 차량 리뷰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핸들을 전자식으로 조절할 수 있다는 거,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이 차급에서는 이렇게 전자식으로 핸들 조절하는 게 없는 그 브랜드들이 꽤 있어가지고 요게 있다 보면은 조금 더 내가 그 더 높은 등급의 차를 타는 듯한 그런 만족도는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마음에 듭니다. 일단 핸들 굉장히 부드럽게 먹고요. 어. 뭐 요 정도 시속 얼마죠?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저속에서는 핸들링 해도 이게 뭐 에스유브이다 아니다 이런 거 느끼기가 힘들 정도고요. 전방의 시야 굉장히 좋습니다. 전방에 뻥 뚫려 있어서 여기 특히 이 A pillar 쪽에 각도가 이렇게 대각선 좌측으로 이렇게 휘어 있어서요. 앞쪽이 위쪽으로 뻥 뚫려 있는 느낌이 있어요.
약 사백 미터 앞 두 번째 신호등에서 좌회전입니다.
이런 부분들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어,
지금 이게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면은 이천 씨씨, 이천 씨씨 가솔린 엔진이고 마력이
이천 씨씨죠. 이백육십오 마력입니다.
어, 이백육십오 마력?
네.
이천 씨씨 이백육십오 마력?
그쵸.
와,
그러니까 토크도 지금 볼보 에스씨육십과 x3, 비엠더블유 x3 모델보다도 더 높고요.
어, 와, 출력이 엄청 좋은 차네.
약 삼백 미터 앞 다음 신호등에서 걸로
출력이 엄청 높죠. 지금은
이천 씨씨. 어.
좌회전입니다.
비엠은 이십아이가 나오죠.
그치, 이십아이면은 비엠은 이백 마력 정도거든?
그쵸.
음,
동급 대비해서 이 정도의 성능과
음.
다음 신호등에서 걸로 좌회전입니다.
차량 만족도가 있기는 어려울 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어, 사이드 미러 쪽에 지금 표시 들어오는 거는 옆에 후, 후방에 경고 들어오는 거지?
약 사백 미터 앞 유턴하세요.
맞아요. 사이드 어시스트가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사이드 미러 자체의 끝에 원래 달려 있거든요.
그 다음 우회전입니다.
음, 음.
근데 audi 차량은 저 안쪽에 달려 있어서 전방을 주시하시더라도 조금의 옆면의 시야를 가지고 사각지대 차량이 있다 없다 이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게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그러네.
근데 개인적으로 나는 이거 지금 계기판에 내비게이션 표시되는 부분 있잖아. 이거 껐으면 좋겠는데 <laughs> 이거 어떻게 좀 끌 수 있을까?
이거는 옆에.
어. 이게 또 익숙해지면은 그냥 그 계기판 보면서 바로 여기 옆을 안 보고 앞을 보면서 바로바로 할 수 있어서 편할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약간 나는 좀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그쵸. audi는 좀 초점을 운전하는 데 있어서 최대한 다른 데에 방해받지 않는 걸 포커스로 맞춰서 차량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음, 전방만 주시하면서 살짝 살짝 바로 전방 봤다가 그 아래 봤다가 이렇게 계기판 봤다가.
그쵸.
지금 살짝 창문을 열고 보니까 창문 닫았을 때랑 창문 열었을 때랑 외부에서 들려오는 소음이나 이런 것들 굉장히 잘 억제해주는 느낌 들고요.
시승하시는 이 모델이 컴포트 모델인데 프리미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소음이 안 들린다고 말해주셨잖아요.
음. 음.
프리미엄 모델은 이 일 열, 일 열 자체가 이중접합이 또 들어가기
이백오십 미터 앞 방향으로 우회전입니다.
아, 이중접합률이 들어가는구나.
때문에 더 조용합니다. 예, 지금은 이게 이중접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용한 거예요.
그러면은 나중에 고속, 고속으로 나갔을 때도 아마 더 조용함을 느낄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네.
그쵸.
오케이. 지금 요철 구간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좀 서스펜션 느낌이나 이런 거 좀 자세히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요철 구간은 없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조금 그 비엠더블유에 비해서는 조금 더 그 서스펜션 세팅이 부드러운 것 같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방향으로 우회전입니다.
상찬 대리 어떻게 생각해요?
막 이렇게 단단하지도 그렇게 소프트하지도 않은 그런 느낌이라서.
어, 어. 딱 잡아주는 느낌이고.
네.
아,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이제 그랜저 가솔린 모델, 이 점 오 가솔린 모델 주행을 했었는데, 그랜저 모델이랑 비교했을 때 이 악셀, 악셀링 하는 이 감각은 확실히 더 직관적이에요. 밟으면은 바로 나가고, 이제 떼면은 바로 이제 그 변속을 중지해주는 그런 느낌이 딱 들어서 젊은 분들한, 그러니까 요즘 차량 같은 느낌이 되게 강해요. 요즘 차 같은 느낌이 강하고, 지금 컴포트 모드일 것 같은데
지금은 승차감 모델, 컴포트 모델입니다.
혹시 스포츠 모드로 잠깐 바꿀 수 있을까?
아, 예. 지금이 이제 스포츠 모드고요. 조금 더 서스펜션이 단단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음, 음, 일단 지금 이제 오십 킬로미터 정도 거의 정속하고 있는 수준이라 가지고 지켜봤다가 터널 안에 들어왔고요.
주행
터널 안에서 사실 방금 느껴진 거는 막 엄청 조용한 것 같다는 느낌은 아니었어.
시속
느꼈을 때.
음,
음, 이거는 이제 아마 그 프리미엄 모델 같은 경우는 이중접합률이 들어가니까 그런 부분들 많이 조-, 개선될 걸로 보고.
맞아요.
길을 잘못 들은 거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차가 좋아서 뭐 무슨 <laughs> 딱히 무슨 할 말이 없어. <laughs> 진짜 딱히 무슨 할 말이 없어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이거 엔진 이 가속할 때 웅 하는 요 느낌, 요 엔진 음 되게 신경 써서 잘 만든 것 같다.
음,
너무 과하지도 않고 살짝 막 엥 하는 거 좀 싼마이도 아니고 <laughs> 웅 하면서 되게 부드럽게 약간.
풍부한 그런 가솔린의 음이 나와서 이런 부분 너무 마음에 드네.
근데 진짜 형님이 느끼시기에 이 차량이 좀 터보렉이나 이런 게 있다고 느껴지세요?
응, 응.
어떠세요?
어, 어, 나, 난, 나는, 나는 터보렉 생각을 못 하고 있었는데?
에스유브이 차량이기 때문에. 음, 그쵸.
응. 그런 거를 이제 간혹 말하시는 분들이 계시나?
어, 이제 있냐고 조금 여쭤보시는 고객님들이 있어요.
어, 아니, 나는, 어, 나는 잘 모르겠고, 진짜 밟는 대로 나가는 느낌이 강하고, 지금, 물론 뭐 다이내믹 모드라고 해서 더 이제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아까 컴포트 했을 때도, 그 전에 이제 그랜저 <laughs> 모델 타다가 바로 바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만족스러운데?
아무래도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그쵸.
음, 직관적이야. 진짜 밟으면 나가고, 떼면은 멈추려고 하고, 이런 거 너무 좋아. 그리고 center fascia나 이런 아래쪽에 있는 공간들도 이따가 내가 첨, 뭐 사진 첨부해서 보여주겠지만, 깔끔한 게 좋아.
음.
난 이렇게 뭐가 막 수납 공간이 막 너무 많고 뭘 집어넣고 막 이런 거보다도 이렇게 딱 깔끔하게 따로 뭐 놓을 데도 없잖아.
음.
이렇게 하면은 여기 손댈 일이 없단 말이야. 나는 이런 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
이제 간혹 이제 짐 수납 공간이 없어서 좀 불평불만을 얘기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어요.
음. 아, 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구나.
네.
그러니까 이건 이제 관점의 차이인 것 같아.
그렇죠.
어, 짐 같은 경우들은 뭐 최대한 뒷좌석에 두거나 아니면 트렁크에 두거나 나는 이런 스타일이고, 가능하면은 운전하는 주변은 깔끔하게 유지를 해야 정신 사납지 않고 운전에만 집중할 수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깔끔한 이런 구성, 그 구성이 되게 마음에 들어.
이게 수납이 있다 보면 자꾸 음. 넣게 되거든요.
음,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없으면 아예 안
그러니까 계속 그게 지저분해지는 거거든, 사실.
그쵸.
일반 모드로 이제 다시 한번. 그냥 요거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Drive select?
네, 여기서 바꿔주시면 돼요.
음. 어, 아, 그러네. 딱 누르는 순간 서스펜션 세팅이 살짝 이제 살짝 물렁해지는 느낌 바로 딱 들고, 그게 뭐 이제 달, 달리고 있는 상태에서만 느낄 수 있는 수준으로 딱 차이 나게 만들어놨고, 악셀링도 아까 전에는 빠르면 더 빠르게 튀어나가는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살짝 이제 그거를 정말 말 그대로 컴포트하게 잡아주는 느낌 제대로 느껴지네. 이 나는 이렇게 스포츠 모드랑 컴포트 모드랑 이렇게 바뀌었을 때 느낌을 확연하게 주는 게 좋아. 이게 애매하면 뭔가 내가 제대로 그걸 선택했다는 느낌이 안 들거든. 이게 딱 확연하게 바뀌는 모델을 타야만 제대로 그 기능을 활용하는 것 같아서 저는 이런 부분을 되게 칭찬해주고 싶어요. 아우, 좋아. 가속력 좋아.
여기서 유턴 해주시면 돼요.
약 삼백 미터 앞 수정로 좌회전입니다.
아, 좋다. 소리 좋다.
잘 나가죠.
어. 진짜 부드럽고 조용하다.
저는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비엠 차량을 타봤을 때도 이 일반 모드와 스포츠 모드 놨을 때 좀 차이가 크게 느껴졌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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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비엠더블유도.
응, 응.
audi도 좀 나름의 차이가 있다고 저는 좀 느껴져요. 그 비교했을 때 한 어느 정도 느낌이 좀 다를까요?
어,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내가 지금 솔직히 말하면 비엠더블유 그래도 조금 더 그거를 만들려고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있어.
음, 맞아요.
비엠더블유 자체가 그 드라이, 그 운전의 즐거움, 궁극적인 운전의 즐거움 이런 거에 너무 포커싱을 하다 보니까 지금 audi는 조금 더 할 수 있는데 그걸 조금 억제해 놓은 느낌인 것 같긴 해. 할 수 있는데 억제해 놓은 느낌?
음,
비엠더블유는 더, 그러니까 뭐랄까, 내가 예전에도 한번 그 설명을 했었는데, 예를 들면 비엠더블유는 밟는 즉시 금방 툭툭 튀어나갈 수 있게 스포츠 모드를 세팅해 놨다고 한다면은 audi는 한 반의 반박자 정도 조금 느리게 세팅해 놓은 것 같고, 벤츠는 반박자 정도 세팅해 놓은 것 같고, 거기서 이제 뭐 그 각 브랜드의 스포츠 플러스 모드 같은 경우 있잖아.
음,
뭐 sequential 모드라든지 그런 것들, 그렇게 들어가면은 또 각자 반의 반박자씩 또 더 올라가는 이런 세팅을 해 놓는 것 같아. 음.
음,
왜냐면 그게 다 똑같이 따라가 버리면 사람들이 운전할 때 그 브랜드마다의 어떤 차별성을 못 느낄 것 같아서 그런 게 아닌가.
그쵸. 그쵸.
음. 근데 충분해. 충분하다고 봐 지금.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주행하면서 차가 이렇게 뭐 이렇게 흔들림, 롤링, 뭐 이렇게 뭐, 뭐 yawing, pitching 이런 얘기 하잖아. 차의 흔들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억제돼 있어.
오,
이런 일반적인 도로를 주행하면서 이런 굴곡들이나 이런 것들 분명히 있을 건데도 불구하고 주행하면서 그런 것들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하체 세팅을 되게 잘 해놓은 것 같다. 이런 게 느껴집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음.
그러면은 형님이 지금 전기 차량을 타고 계신 아이쓰리 모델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그걸 팔고 큐 파이브를 산다, 안 산다?
의향이, 아, <clears throat> 그건 의향 있어. 의향 있어.
아, 진짜요?
왜냐면 나는 사실 지금 좀 큰 차를 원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는 의향이 있어. 아까 뭐 최근에 사실 비엠더블유 일 시리즈나 이 시리즈 이런 것들은 나는 의향이 없다고 했거든.
어,
그랜저도 의향이 없다고 했고, 에스유브이가 사실 요즘 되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서 한다고 한다면 큐 파이브는 의향이 있다.
네. 어,
어. 일단 옵션도 좋아. 솔직히 말하면 비엠더블유 엑스 쓰리보다 지금 옵션 좀 더 좋아. 어, 옵션 좀 더 좋아.
어, 진짜요? 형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실지 몰랐.
근데 이제 사실 <laughs> 각 브랜드마다는 그건 개인적인 취향이기 때문에 또 선택은 이제 그 그때 가서 이거 되게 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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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 의향 있다.
<laughs> 왜? 네. 돈을 주고도 구매할 의사가 있을 만큼 차량은 좋다.
구매 의향 있다. 음.
제가 듣고 싶은 말이 그거였기 때문에.
<laughs> 마음에 들었어 진짜.
아, 저도 지금 audi에서 일하는 직원으로서가 아니라 저는 만족스럽더라고요.
야. 음. 그러면은 큐 세븐 살 거야? 큐 파이브 살 거야?
어, 전 큐 파이브 살 거.
아, 그래. 어떤, 어떤 면에서?
좀 더 싸서.
<laughs> 오케이. 더 있으면은 그러면 이제 큐 세븐 사는 거네. 여유가 더 있으면.
큐 팔 살 것 같습니다.
아, 큐 팔.
네.
오케이. 또 그건 또 다른 another구나. 그리고 이거 비상등 여기 딱 있어야 돼. 이 딱 디스플레이 바로 밑에 있어야 진짜 방금처럼 잠깐 이렇게 비껴줄 때 매너 있게 딱 비상등 누를 때 직관적으로 팍 바로 누르지. 요즘 뭐 이런 비상등 위치가 조금 애매한 차들이 있는데,
벤츠 차량이 많이 밑으로 내려가 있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제 사실 요런 것들은 여기 넣어주는 게 너무 좋아.
음, 맞아요.
아우디 큐 파이브 이거 좋습니다.
급한 순간에 바로 방금 나 진짜 바로 아무 생각 없이 바로 그 손 뻗었는데 거기 있는 거잖아. 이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 내 생각할 때는.
맞아요. 그리고 audi는 제가 좀 생각하기에 또 하나의 옵션의 장점은 surround view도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통풍 시트 같은 경우가 이제 바람이 나오는 방식이기 때문에 좀 더 시원함을 느껴주실 거예요.
음.
그러니까 빨아들이는 형식보다는 나오는 형식이기 때문에.
아, 요거 어. 그렇지. 그러니까 국산차를 타시다가 비엠더블유 뭐 타시는 분들은 통풍 조금 아쉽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audi는 그런 거 없다.
그쵸, 그런 게 없죠. 이제 비엠더블유는 이제 흡착 방식 빨아들이는 형식이라서 이제 땀이 안 나게끔 하는 느낌이고, audi 브랜드는 이제 바람이 나오는 형식이기 때문에 어, 좀 더 그냥 시원함을 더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시트의 통풍이라고 보면 됩니다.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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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금 전에 조금 큰 요철을 하나 넘었는데요. 확실히 서스펜션 세팅은 조금 더 부드럽게 가는 것 같아요. 삼 사 중에서는. 어, 이제 전반적으로 한번 이제 마무리를 해보자면, 총평을 해보자면, 진짜 동급 대비해서 옵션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어, 벤츠, 비엠더블유, audi 이렇게 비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본다면은 저는 뭐라고 표현하고 싶냐면 좀 젊은 느낌인 것 같아요. 아우, audi 큐 파이브는 되게 젊은 느낌이에요.
음,
비엠더블유는 더, 보다 더 민첩하고 좀 더 단단하고 약간 남성미적인 그런 느낌이 강하다고 한다면은 약간 우람한 그런 근육질의 남성적인 느낌이라고 하고, 벤츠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왜 양복 딱 빼입고 이제 되게 정중하고 안경 딱 쓰고 공부 잘할 것 같은 그런 이제 엘리트들 같은 느낌이 좀 나고 난다고 하고, 이제 audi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우리 티비에서 보는 그런 모델들 있잖아요. 뭔가 이렇게 sleek, 이렇게 깔끔한 이제 검정색 바지에 위에 가죽 자켓 딱 입고 안에 흰 티 받쳐 입고 그런 깔끔한 그런 젊은 그런 느낌이 좀 저는 큐 파이브에서 받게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거를 추구하는 게 맞나, audi가 약간?
어, 그렇죠.
음, 아, 그래?
정확하게 짚어주셨고, 지금 형님의 지금, 어, 정말 오랜만에 봤는데 머리띠 디자인도 그렇고 지금 audi의 <laughs> 디자인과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나.
음. <laughs> 약간 그런 자유로운 영혼 같은 느낌인 거네, 어떻게 보면.
아, 지금 굉장히 잘 어울리세요.
그런 세련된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audi 큐 파이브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은 구매 의향이 있으신 분들 우리 audi 송파 전시장 정상찬 주임한테 문의 많이 해주시고요. 시승도 가능하잖아요, 그죠?
언제든지 가능하고요. 고객님께서 있는 곳이라면 언제든지, 뭐 제주도까지는 어렵겠지만 부산까지도 한번 갈 의향이 있기 때문에
<laughs> 그 위험한 멘트인데 그거. <laughs> 아, 사주실 분들은 아, 사주시겠지 그쯤 되면.
당연히, 당연히 고객과의 인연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audi 하면 이제 어 그러는 거니까. 근데 내가 개인적인 건데 이거 좀 아쉬운 부분은 그 사이드 미러가 왜 조금 작은 것 같지?
어, 일반 에스유브이에 비해서 조금 작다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그래?
이전 세대 q five 모델의 사이드 미러보다 좀 더 작아지고, 사실 요새는 이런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가 그 주행을 하셨을 때 이제 공기역학적인 부분을 좀 더 줄이기 위해서 어, 그렇게 디자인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렇기도 하고 이제 외관에서 봤을 때 큰 거보다는 작아야지 조금 더 세련되게 보이니까 그런 부분들을 한 것 같고, 이 부분은 이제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맞아요.
왜냐면은 여기서 봤을 때랑 저기 옆에서 봤을 때랑 사이드 미러 크기가 좀 많이 다른 것 같은 느낌이라 가지고 요거는 뭐 어쨌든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어... <laughs> 후방 카메라 화질이 조금 조금 당황스럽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상찬아?
어, 그거는 저도 어, 지금 보시는 화질이 맞고요.
어... 제대로 차, 차를 안 닦아서 그런가? <laughs> 어.
조금 아쉽다고 느껴지실 수 있지만 지금 모델에 있어서는 컴포트 모델이고 이제 프리미엄 라인 쪽으로 가시면 삼백육십 도 카메라까지 있지만 화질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우실 수 있다.
음. 음. 어, 동일하다?
동일하다.
아하. 후방 카메라 화질. 요거는 여러분 한번 직접 전시장 방문해서 살펴보시면 좋겠네요. 오늘 제가 깜빡하고 이제 그 흡착하는 거를 안 들고 와가지고 우리 정상찬 주임이 카메라를 이렇게 옆에서 잡아줬는데 고맙다는 말을 개인적으로 하고 싶습니다. 요거는 뭐 너, 너, 음.
아, 이게 영상이 좀 제대로 나와야 되는데.
아, 잘, 잘 나올 것 같아. 그러면 여러분 다음번에 또 더 유쾌하고 알차고 친절한 자동차 소식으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 <laughs> 오케이, 고생했어 상찬아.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들어주느라 진짜 고생했어.
아유, 아니.